안녕하세요, 김태우입니다. 어, 저번에 요생남편에서 요리하는 게 혜성이 업종이라서 제 업종으로 하나를 찍어달라는 댓글을 봐서 오늘은 혜성이한테 김태우 옷 입히기 컨텐츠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소에 좀 자주 입는 옷들을 출력을 해봤어요. 미니멀리즘, 스트리트, 테크웨어. 지금 혜성이가 저희 사무실 스튜디오로 오고 있는 중이고요. 제비뽑기식으로 해서 혜성이한테 그 하나의 옷을 입히고 혜성이가 어떤 반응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셨습니까? 앉으세요. 오늘 내가 콘텐츠를 하나 준비를 해봤거든? 넌 그냥 따라가기만. 아이씨, 어제 안 보여. 자, 펼쳐서 앞에 카메라에 한번 보여주세요. 이게 오늘 네가 입을 내 옷이야. 그래서 오늘은 내 옷을 너가 입어보는 거. 아, 다, 다 써놨어. 옷을 준비해놨으니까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씨, 파일이 아! 파일이. <laughs> 어, 부끄러, 부끄러워 하시는 건가요, 지금? 일로 오세요. <laughs> 어이, 와.
아, 너 미안해. 쳐다보셨다고. 너 평소에 이런 옷을 입고 다니니?
난 평소에 그, 이런 옷을 원래 입어. 가. <laughs>
어, 창피해, 씨발. 나이 처먹고 이게 무슨 짓이야, 이 개새끼야.
야, 너 안 쪽팔리려고 지금 여기 알바인 척 하는 거지?
게임하고 오세요.
아, 알바인 척 하지 말라고 나와. 야, 이제 안 부끄러?
한 두세 시간 걸어다니니까 안 부끄러워.
이제 안 부끄러워? 야, 마스크 벗고서 저기 사람 많은 데만 가자.
맞지?
어, 알아서 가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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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어디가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준비됐어? 응. 가자. 하나, 둘, 셋.